자영업자분들께서 사업하면서 자주 하는 고민 어떤 게 있나요?
음. 네. 일단 오토 매장을 돌리고 싶은데 나는 직원 관리를 잘 못하겠다 하시는 게 오늘 주제랑 가장 밀접한 <laughs> 관련이 있는 내용이 아닐까 싶어요.
사실 사장님이 안 계시면 직원으로서는 어쨌든 자유가 생기는 거니까 일을 좀 허술하게 해도 눈치 잘 봐서 좀 안 해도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월급을 좀 많이 주면 될까요?
뭐 월급을 많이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는데요. 사실 결정적인 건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하나의 전제 조건은 있어요. 그러니까 성향이 안 되는 사람들은 어떤 수를 쓰더라도 그게 되지 않는다.
음,
식당이라는 곳은 되게 다양한 손님들이 오고 하루에도 몇십 명, 몇백 명을 상대해야 되기도 하고, 또 다른 영상들에서 여러 번 얘기는 했었지만 공장처럼 천편일률적인 어떤 형태로 돌아가는 비즈니스가 아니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직원들이나 알바들이 판단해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판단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매뉴얼이 없는 게 가장 큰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식당 하시는 분들 중에 업무 매뉴얼이나 체크리스트 없는 곳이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될 거고요. 아니, 구십 퍼센트 이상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식당 운영하는데 무슨 업무 매뉴얼까지 생각을 하시는데, 잘하시는 사장님들은 이런 업무 매뉴얼이나 체크리스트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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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계속 어, 유지를 하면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 나가시거든요. 근데 그게 필요한 이유가, 우리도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면 이 업무 매뉴얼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잖아요.
맞아요.
특히나 인수인계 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무언가 판단하지 못할 때 이 업무 매뉴얼을 참고해서 뭔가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는 것도 좀 필요한 부분이 있, 있다 보니까 더 그런데, 식당은 훨씬 더 그렇거든요. 외식업을 안 해본 직원들도 그렇고, 외식업을 해봤지만 이 매장이랑 또 내가 새롭게 일하는 매장은 다른 점이 분명히 있는데, 그게 업무 매뉴얼이나 체크리스트가 없으면은 우왕좌왕하기도 하고 좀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업무 매뉴얼은 작업을 해놓는 게 사실 좋긴 합니다. 그쵸. 그런데 왜 못 갖추냐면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 필요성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 칠십, 팔십 퍼센트고, 이거는 만들어야 된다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 한 십 퍼센트.
아,
그리고 이거를 만들고 실행에 옮기는데 완성까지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한 오 퍼센트.
아,
그러니까 하위 칠십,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인지도 못하고 있는 상태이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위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위기인지 모르는 사람. 거기다가 위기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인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대처를 안 하는 사람. 뭐 비슷한 맥락이 되는 거죠.
트렌드가 있어요. 예전에는 이런 매뉴얼이 한마디로 표현하면 최소한의 기준. 스타벅스 화장실에 가시면 화장실 청소, 뭐 위생 점검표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게 최소한의 기준인 거예요. 세면대에 물기를 다 닦았느냐, 바닥에 휴지가 없느냐, 뭐 휴지거리에 휴지가 있느냐, 아주 최소한의 기준의 매뉴얼을 많이 활용을 했었죠.
음.
그게 이제 화장실뿐만 아니라 손님이 들어왔을 때 인사를 제대로 하고 있느냐, 우리 메뉴에 대해서 기본적인 설명을 하느냐, 이런 어떤 최소한의 기준을 갖춰놓는 업무 매뉴얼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었고, 지금도 이런 형태로 쓰고 있는 곳들이 있는데 사실 이게 옛날 방식이죠. 근데 뭐 그게 나쁘다라는 건 아니고 이게 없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니까 이거라도 사실 활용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때 다른 영상에서 말씀해 주신 게 동영상 매뉴얼 제작하는 곳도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것도 좀 꽤 있는 편인가요?
음, 음, 그렇죠. 네. 그게 이제 최근에 이제 트렌드이긴 한데, 유튜브에다가 비공개 영상으로 그런 매뉴얼을 올려놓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손님한테 설명해야 되는 요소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문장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 거랑 사장님이 직접 그거를 시범으로 보여주면서 핸드폰으로 찍는 거예요.
저희는 매운 등갈비찜이랑 황제꼬소밥 전문점이고요. 쪽에 두 분이실 때는 이 세트로 가장 많이 드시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유튜브에 비공개 영상으로 올려놓고 신입 직원이 들어왔을 때 내일까지 이거 공부해서 좀 오세요 하면서 링크를 보내면 끝나잖아요, 직원 교육이. 그리고 왔을 때 물어보는 거죠. 프리미엄 스테이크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사장님 영상을 봤으니까 잘 설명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되면 되게 깔끔하잖아요. 실제로 사장님이 이제 인사도 한 이 정도 각도로 하고 뭐 웃는 것도 보여주고 멘트 치는 것도 보여주고 하는 거를 영상으로 담아놓고 직원한테 보내는 거랑 글자로 적어 놓는 거랑 확연히 차이 나기 때문에 사실 영상 매뉴얼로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하기 힘들다고 판단해서 안 하신 분들이 훨씬 더 많죠.
아무래도 시간이 더 들어가는 작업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네요.
네. 그것도 그렇고 결정을 못 하세요, 사장님들이. 아, 나 이거 무조건 해야겠다 라는 생각들 잘 못합니다. 부끄럽대요.
아, <laughs> 카메라 울렁증 때문에 그러시군요.
<laughs> 예. 그리고 굳이 그런 것까지? 약간 이런 마인드도 있으시고.
음,
근데 직원들을 채용하고 퇴사시키고 알바들 계속 하다 보면 진짜 몇십 명, 몇백 명이 되는 거 일도 아니거든요. 그때마다 교육을 한다고 생각하면 이런 매뉴얼이 좀 필요하죠.
음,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보고 제작을 해두면 너무 좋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동영상 매뉴얼은 아주 세부적인 것들보다는 메인으로 할 수 있는 것들만 좀 표준적으로 만들어 놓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노원구 상계동에 있는 감동식당 같은 경우는 매뉴얼이 어, 종류가 되게 많아요. 업무 매뉴얼도 있고 뭐 주방의 어떤 매뉴얼도 있고 응대 매뉴얼이라든지 전화가 왔을 때 어떻게 한다든지 이런 매뉴얼들이 거의 한 이백 개가 넘을 거예요. 매뉴얼 항목으로 따지면. 매뉴얼 종류도 많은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어떤 체크리스트나 항목들이 수백 가지가 되니까 이거를 가지고 직원들한테 교육을 하거나, 그리고 사장님도 이걸 보면서 약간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매뉴얼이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이 매뉴얼을 왜 안 만드냐 하면은 엄두가 안 나서 못 만든 거예요. 그래서 감동식당 그 강의를 보시면 이 매뉴얼을 다 원본으로 주거든요.
음.
거기서 수정만 하면 돼. 우리 매장에 맞게. 그렇게 하셔가지고도 저는 매뉴얼을 좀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매뉴얼을 처음부터 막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매뉴얼은 그때그때 어떤 상황이 일어났을 때 내가 핸드폰에다가 메모해놓고 영업 끝나고 나서 매뉴얼 작업할 때 이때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이렇게 계속 업데이트 해 나가는 거지, 하루 만에 막 이틀 만에 그걸 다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되게 힘들어요.
음.
그래서 프랜차이즈 같은 데서 매뉴얼을 만들 때 보면은 몇 개월간 걸립니다. 그리고 그 가격이 오천만 원, 일억까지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외주에서 만들게 되면. 개인 매장들은 그렇게까지 만들 필요는 없고 제일 간단하게 처음에는 한 장으로 시작을 하는 거죠.
만약에 업무 매뉴얼에 이백 개가 넘어가면
그래서 이제 매뉴얼 같은 것도 다 이렇게 막 모아가지고 주면서 이제 너 외워서 와 이렇게 하진 않고, 이제 그 직원이 맡은 파트가 있을 거잖아요. 홀서빙 직원이면 이제 홀서빙 직원이 할 수 있는 어떤 매뉴얼 그 카테고리가 있는데 그걸 주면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응대를 하니까 이제 다른 직원들이 하는 거 보고 잘 따라하면 된다 라고 좀 예시를 안내해 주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 엠지 세대들의 어떤 알바생들이 매장에서 일할 때만 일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매뉴얼을 주잖아요. 그럼 집에 가서 한 번씩 봅니다. 실수하기 싫어서. 네, 그래서 한 번은 참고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그 직원도 좀 약간 일을 잘하게 되는 계기를 만들어 주는 거죠, 매뉴얼이.
저는 모든 직원이 다 그 이백 몇 가지의 업무 매뉴얼 다 숙지해야 되는 줄 알고.
음. 네. 그렇게 하면은 사실 일하러 안 가죠. 너무 힘드니까 모든 걸 숙지한다라는 개념보다는 내가 맡은 파트, 예를 들자면 전화가 왔을 때 또 어떻게 응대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도 있거든요. 포장을 하고 싶은데 어, 어떻게 안내를 해야 되지? 몇 분 있다 오라고 얘기해야 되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직원들한테 알려주는 거죠.
전화응대 매뉴얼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당황하고 갑자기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지 하는 고민이 있어서.
네. 맞아요.
예전에 한번 이런 적이 있었어요. 요즘에는 네이버 플레이스에 이 매장이 오늘 영업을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다 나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전화해보고 가거든요.
아,
왜냐하면 차 타고 갔는데 다 껴있는 경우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래서 전화해보고 가는데 전화했어요.
맞아요.
아, 지금 영업하고 계세요? 아, 네, 영업합니다. 하고 딱 끊었어요. 갔는데 웨이팅이 오십 팀이야. 그러면 전화했을 때 매뉴얼에 그런 내용들이 만약에 있으면, 웨이팅 있는 그 시간대에 전화를 받았으면, 아, 손님 저희가 지금 영업은 하고 있는데 지금 웨이팅 한 열두 팀 있어서 손님 들어오시려면 대략적으로 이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아, 손님 저희가 지금 웨이팅이 좀 많아서 오셔도 바로 드시기는 힘들 수도 있어요 라고 이제 좀 안내를 해주거나 하면은 사실 좀 낫거든요. 전화 받은 직원이 진짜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누가 받았는지. 예, 합니다. 아,
한마디만 안내를 해줬더라면 그런 일이 없었을 텐데.
그렇죠. 어쨌든 뭐 이런 것도 하나의 매뉴얼에 포함되어 있으면 굉장히 간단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도움이 될 수 있죠. 음.
음, 고객 관리에 있어서 확실히 업무 매뉴얼이 꼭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홀서빙이 가장 커요. 음, 그리고 이제 레시피 매뉴얼 같은 거겠죠.
홀서빙.
근데 레시피 매뉴얼 같은 경우는 어, 많이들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사장님 머리에 있는 매장들도 많지만 실제로 레시피화를 해서 공유도 하고 직원들이 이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곳이 많은데, 홀서빙 매뉴얼 같은 경우는 어, 많은 영상들에서 얘기는 했었지만 센스의 영역이라서 이 센스를 매뉴얼에 담는 것도 되게 좋아요. 하나의 좀 예를 들어 드리자면, 손님이 먹다가 아, 머리카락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직원들은 당황하거든요. 만약에 또 사장님도 없어. 그럼 더 당황하거든요. 특히나 약간 표정이 안 좋은 직원들이 이 머리카락이 나온 테이블을 응대한다고 생각하면 사장님 입장에서는 진짜 이거 큰일 날 수 있는 문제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매뉴얼에다 이제 이런 식으로 좀 하는 거죠. 먼저 뭐 공감해줘라. 뭐 이런 멘트를 해줘라. 아, 손님 죄송합니다. 먼저 해라. 매뉴얼에 이제 넣는 거죠. 그런 매뉴얼이 없으면은 그냥 직원들이 아, 그래요? 잠시만요. 주방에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보통 많이 하거든요.
어, 그런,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게 매뉴얼이 없고 교육이 안 돼 있으면 보통 그렇게 많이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진짜 못하는 매장들은 가가지고 아, 이거 누구 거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최악입니다. 네.
생각이네요.
그래서 매뉴얼에다가 일단 공감해주고, 아니면 뭐 또 장사 잘 되는 매장들 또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매뉴얼 자체가 아, 무조건 이유 불문하고 어, 값 받지 마. 이게 매뉴얼에 딱 박혀있는 매장들도 있어요. 뭐 그렇게 한다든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예시들이 있는데, 그런 게 매뉴얼이 안 돼 있으면은 직원들마다 다 응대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표준화가 안 되는 거죠.
매뉴얼은 쓰레기다.
쓰레기?
네.
왜, 왜인가요?
매뉴얼이 있다고 해서 직원들이 다 그 매뉴얼을 따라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매뉴얼은 가장 그냥 기본적인 규칙 정도로만 활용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 매뉴얼 외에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것들은 사장님이 교육을 해야 돼요. 어찌 되었던지 간에.
음,
그래서 매뉴얼을 너무 맹신하진 않았으면 좋겠고, 또 매뉴얼이 없다고 해서 잘못된 식당이라거나 아니면 서비스가 안 좋은 식당이라고 또 그렇진 않거든요. 하지만 최소한의 기본 규칙 정도는 만들어 두는 게 좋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매뉴얼은 쓰레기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어야 된다. 최소한의 기본 규칙으로 이렇게 좀 정리하고 싶어요. 맹신하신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그러면 매뉴얼 제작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직원 관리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분이 있으면 좀 어떤 걸 참고하면 좋을까요?
음. 그 감동식당 선효 대표가 쓰고 있는 매뉴얼을 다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우리 매장에 맞게 수정해서 쓰는 게 가장 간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진입장벽을 낮춰주는 거죠. 그 매뉴얼 항목이 굉장히 많은데 다 원본으로 주니까 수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걸 다 수정해가지고 쓰시는 게, 처음부터 작업하려면은 뭐부터 해야 될지도 모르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쓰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업무 매뉴얼을 작성하고 싶은 분들은 감동식당의 그 예시 매뉴얼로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네. 그러면 직원 관리도 훨씬 더 수월해지고, 예, 직원들끼리도 그 업무 매뉴얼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해요. 뭐 선배님 매뉴얼이 이렇게 나와 있던데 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돼요? 예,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니까 스스로 이렇게 얘기도 하면서 직원 교육이 되니까 직원 관리할 때 큰 도움이 되죠.
음.
직원들이 얘기도 해줍니다, 사장님한테. 사장님, 이거 매뉴얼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럼 그때 이제 업데이트 하는 거죠.
오.
그럼 그 친구는 사장님 마음속에 어, 저 친구 눈여겨봐야 되겠는데? <laughs> 약간 이런 마음이 들게 되는 거죠. 회사랑 똑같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면 직원도 좋고 사장도 좋아지는 좋은 툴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직원 관리를 할 때 사실 최소한의 어떤 행동, 규칙 같은 것들을 좀 만들어 놓는 매뉴얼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고, 또 영상 매뉴얼도 진짜 한번 시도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우리가 몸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들 있죠. 어, 접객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멘트를 하는 거, 억양까지도 좀 담아가지고 직원들이 퇴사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로 인해서 좀 교육을 하시게 되시면 조금 더 관리할 때 좀 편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